1분 유림 소식입니다.
전국향교 전교협의회 회장단 회의가 지난 5월 31일 금요일 충청북도 청주향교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전국에서 각 지역의 향교를 대표하는 전교협의회 회장단은 이날 회의에 앞서 대성전에서 고유례를 올렸습니다. 이어진 회의에서 전국향교 전교협의회 회장이자 청주향교 전교인 홍성모 회장은 인사말에서 향교 발전을 위해 정부와 지자체가 향교를 지원할 수 있는 조례를 마련하기 위한 노력에 모든 향교가 적극적으로 협력하자고 강조했습니다. 대구 지역을 대표하여 참석한 김정립 칠곡향교 전교는 대구 지역 향교의 현황을 설명하고 유교 발전을 위한 다양한 운영 방식과 노력 과정을 설명하였습니다. 서울 지역을 대표하여 참석한 공재춘 회장은 경전 공부의 방법과 교재 보급을 위한 운동을 제안하였고, 울산향교 엄주환 전교는 시민들과 함께하는 향교 활동을 소개하고 전국 전교협의회 회장님들의 적극적 회의 참여를 독려하였습니다. 세종시를 대표하여 참석한 윤은실 총무장의는 세종시 향교의 프로그램 개발 현황을 설명하였습니다. 제주향교 진인수 전교는 각 지역 전교협의회 회장님이 전국전교협의 회장을 중심으로 힘을 실어주어야 한다고 말하고, 성균관에 전국 전교협의회 사무실이 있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날 회장단은 회의에 이어서 박평선 박사를 초빙하여 유교의 비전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듣고 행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